예, 죄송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한 주 동안 잘 이제 목이 회복됐다 생각하고 금요일 날 설교를 하고 기도인도를 하는데 너무 나았다 생각하고 너무 막 지르니까 또 다시 목이 가버렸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정말 잘 관리해서 더 아름다운 목소리로 <laughs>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첫 단추라는 제목으로 한번 설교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힌트를 찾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서울에서 거주하면서 사역을 할 때 수련회를 앞두고 항상 가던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양화진 선교사, 외국인 선교사 묘역입니다. 수련회를 준비하기에 앞서서 무언가 내가 필요하다, 뭔가 경건해야 될 것 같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스스로 하기 때문에 이 묘역을 돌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죽은 그런 모든 분들을 생각하면서 저도 마음을 다잡곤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낯선 이 조선 땅에, 이 한국 땅에서 돌아가신 선교사님들을 생각하면서 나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매일 맨 처음으로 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시작할 일에 대한 확실한 목표를 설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경건 생활을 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작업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어떠한 일들을 하든지 맨 처음에 해야 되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엇을 먼저 시작하는지는 우리가 무엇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느냐라는 그 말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 사람에 대해서 예언한 내용이 등장하는데 이사야 40장 3절에 어떤 사람이 외친다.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준비하여라. 메마른 땅에서 우리 하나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이 사람, 여호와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이 구절을 엄밀히 이야기해서 당시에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곧 풀려날 거야. 지금 상태는 포로로 있지만 이제 곧 풀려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이 구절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나타내는 성경 구절로 예언하는 역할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한 이 세례 요한, 그는 무엇을 준비했습니까? 준비라 함은 무엇인가를 시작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그 무엇이 무엇이냐 말입니다. 준비와 그 시작은 깊은 관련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세례 요한이 어떤 것을 준비하였는지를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주된 사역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요한은 죄 용서에 대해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합니다. 1차적으로는 유대교로 개종하는 이방인들이 하는 회개의 세례지만 여기서는 그 대상이 유대인들도 포함하는 것이 바로 이 세례입니다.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하는 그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훈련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을 정리하자면 회개의 사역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오늘 본문에서 읽었다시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처음으로 말씀하신 내용이기도 합니다. 대학생이 되면 우리는 첫 강의를 듣기 위해서 수강 신청을 합니다. 저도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신입생 때 다들 모여가지고 OT 한다고 하면서 다들 이제 이거 트세요. 그래서 뭐 유세인트라는 게 있거든요. 저희 학교에선 거기 홈페이지 들어가세요. 제가 알려드린 비밀번호 하시고 비밀번호 꼭 변경하시고 들어가세요. 아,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합니다. 아, 여러분 이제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이제 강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꼭 체크하시고 수강 신청을 눌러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누르고 자꾸 뭐가 돌아가는 거예요. 이제 뭐 모래시계 같은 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뒤로 가기를 눌렀죠. 그럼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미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뭐 선배들이 얘기했던 정말 학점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을 저한테 줬는데 그 모든 것들은 다 누가 신청을 하고 만 겁니다. 수강 신청이라는 것은 이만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 해에 그 학기에 한 학기 신입생의 첫 학기를 막 3학년 수업 막 듣고 막 그런 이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이처럼 가장 처음에 무엇인가 준비할 때 거기서 엉키게 되면 이제 모든 일이 꼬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요즘은 안 그럴 것 같은데 이제 셔츠를 딱 잠글 때 가끔씩 그런 일이 있지 않나요? 마지막에 단추가 안 맞는 그런 거 없으신가요? 예, 지금 이제 다 커가지고 그런 일 없나요? 저는 근데 1년에 한 5번, 6번 있는 것 같아요. 딱 급하게 딱 하다 보면 단추가 안 맞아서 다시 한번 하는데 또 머리를 씁니다. 아, 그냥 밑에서부터 그냥 엉킨 거 해야지 하면 또 이상하게 꼬여 있어요. 그래서 다 풀어야 됩니다. 사실 한 번 꼬이면 다 풀었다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신앙을 가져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려서부터 신앙을 가져온 사람들이 잘못된 신앙을 가질 가능성이 어쩔 때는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시작부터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바로잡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토록 강조했고 가장 처음으로 시작했던 그 부분에서부터 다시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의 지금 인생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꼬여 있다면 그 꼬인 신앙이 풀리게 되는 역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회개가 아니라 복음을 믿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회개와 복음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알려주는데요. 복음을 믿는 것과 회개는 과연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우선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것이 바로 그 복음입니다. 그 구원은 무엇입니까? 바로 위기의 상황에 놓여 있는 그 사람을 건지는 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는 죄라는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반역하면서 일어난 하나님과의 우리 인간의 단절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에 대한 그 심성을 우리는 제대로 깨달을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죄인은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훗날 죽게 됩니다. 영원한 벌을 받게 되는 그런 치욕스럽고 힘든 일을 우리가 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있는 우리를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것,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복음을 믿어야지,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해 회개하는 것이 우리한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회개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우리 이 회개해가지고 복음을 얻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도대체 이 회개란 어떤 것일까요? 제가 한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요한복음 8장 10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음행 중에 잡혀온 여인이 있습니다. 음행 중에 잡힌 여인은 돌로 쳐 죽여야 되는 유대의 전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이 여인을 돌로 쳐서 죽여라 하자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집니다.
모두 다 죄를 갖고 있었다. 죄책을 갖고 있었다. 조금 더 과장해서 설명하면 이 여인과 같이 음행하지 않은 남자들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여인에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다시는 이 일을 행하지 말아라 라고 여인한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이 여인에 대해서 돌을 들진 않으셨지만, 예수님의 이 여인을 향해서 돌을 들진 않으셨지만 다시는 이러한 일을 저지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는 바로 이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는 죄를 깨달았다면 그 죄를 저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늘 깨어있는 상태가 되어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것도 하면 안 되네. 아, 이것도 하면 안 되네. 라는 제약들이 더 많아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힘들다 힘들다 여길 수 있을지 몰라도 좀 버겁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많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가 없다, 원수조차도 사랑하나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내가 들을 수가 없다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행동에서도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깨달았으면 늘 깨어서 그 깨달은 대로 행동해야 됩니다. 이 죄를 멀리할 수 있는 자들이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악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머릿속에 지나가는 한 가지가 떠오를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는 악은 도대체 무엇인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도대체 저 악한 사람들은 왜 도대체 발을 뻗고 살아가는가? 사람들의 환호성을 받으며 살아가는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저는 김세훈 교수님이라는 이 교수님의 이 복음에 대한 강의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직접 강의를 들은 것은 아니고 복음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통해서 듣게 되었는데 이분이 얘기합니다. 세계 2차 대전 당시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통해서 연합군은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됩니다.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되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악의 세력들, 나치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들을 전부 무찌르는 그 순간까지 아직 전쟁은 끝나지 않았지만 연합군은 완전히 승기를 잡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선언한 바로 그 십자가 부활의 사건이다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남아있는 악에 대해서 우리가 승리를 외치며 전쟁 가운데 승리를 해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 가운데 악이 존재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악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상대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힘으로 우리는 그 모든 악 가운데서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유혹이 옵니다. 우리에게 죄에 대한 유혹이 매일매일 찾아옵니다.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 있느냐? 바로 성령님을 의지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성령은 어떻게 우리가 계속해서 깨달으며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이처럼 예배드리며 날마다 기도하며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 주의 성령이 떠나 있는 그 상태에서 우리는 벗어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늘 성령을 갖고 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온전한 회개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도 은혜인데 우리가 남아있는 악에 대해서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도 바로 은혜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구하지만 사실 우리가 얻은 은혜는 이미 족합니다. 이 족한 은혜로 이젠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짐을 자기 자신에게 맡기라 합니다. 너희가 나를 위해서 살 때 내가 모든 것들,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내가 아니까 다 채워줄게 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은혜만 주시는 분입니다. 음행하다가 잡혀온 이 여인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죽이지 아니하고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죄에 대해서 끝까지 벗어나려고 애쓰는 상태, 은혜에 힘입어 의로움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일 예배 때마다 우리는 죄에 대한 고백을 합니다. 사죄에 대한 선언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은혜를 구하며 죄에 대해서 멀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1부 예배부터 4부 예배까지 그런 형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회개가 필요합니다. 복음을 믿기 위해 우리에게 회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죄를 해결하려 하시며 죄를 해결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회개하여 복음을 믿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첫 강의, 첫 말씀에 등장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이 복음의 궁극적으로 얘기하는 것 바로 천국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시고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을 보시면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번 17장 20절과 21절의 말씀을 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곧 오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하실 때 오는 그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는 이미 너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는 그럼 어떤 것입니까? 추상적으로 말고 우리 예언서에서 나왔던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은 정의가 물같이 흐르며 모두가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의미합니다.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그런 찬양 우리 아시지 않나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이 찬양 모르는 세대도 벌써 있나요? 아니죠? 다들 아시죠? 그 의미 아니었어요? 제가 노래 못 불러서 그런 거였어요? 예. 아무튼 그런 세상이 폭력이 없고 평화로운 세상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들으면 오늘날 세상을 바라보면서 평화의 나라다라는 생각이 전혀 도무지 들리지 생각이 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인 그 공동체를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오지 않았지만 이미 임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안에서는 폭력도 없고 이 안에서는 어떤 시기와 악독도 없을 때 이것이 바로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작게나마 12명의 제자들을 이끌고 다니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포인트를 또 알려주셨는데, 높아지려 하지 않고 늘 낮아지려고 하는 예수님께서 그 낮아짐의 극치로 뭘 보여주셨습니까? 종들이나 하는 사람들의 발을 닦는 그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실 저는 제 중고등부 때 수련회를 가면 항상 세족식을 했습니다.
저도 하고 싶은데 약간 우려되는 일들이 좀 많습니다. 우려되는 일들이 뭐겠어요? 이제 수련회 열심히 막 찬양하고 냄새 나는데 하면서 막 쭈뼛쭈뼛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언제 한번 기회가 된다면 이 세족식을 한번 거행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 Summer Acts 때 한다는 얘기 아니니까 Summer Acts 때 여름 성경학교래요. 여름 수련회 때 막 참석 안 하겠다 하지 마십시오. 이건 좀 훗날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하나님의 나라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가장 낮은 자리에 위치하게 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그런 나라를 만들고 있다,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한다라는 표현을 정말 싫어하십니다. 뭐 발코니 확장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뭐 확장한다고 하는데 그 확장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고 점점점 부흥한다면 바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추상적인 그 개념을 실제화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그 열정으로만 똘똘 뭉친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아, 이게 성경 속으로 있나? 성경적으로 내가 옳은가? 찾기보다는 내가 한 행동이 이 공동체를 깨뜨릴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공동체를 깨뜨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겠죠. 물론 저도 어렸을 때 20살 적에 항상 그랬습니다. 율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옛날에 제가 그 학과에서 유니폼 이제 만드는데 그 유니폼 뒤에 이름을 뭐라고 썼는지 아십니까? 파리세스, 바리새인이라고 써놨습니다. 그만큼 저는 이 율법을 정말 잘 지키려고 하고 사람들이 막 잘못하면은 막 그거 막 거품 물고 막 이거 잘못했다고 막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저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모든 그룹들 가운데에서 좀 벗어난 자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후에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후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나라에 꼭 속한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가르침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고, 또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복음을 믿기 위해 우선 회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믿는 자로서 우리가 구원받은 그 존재임을 믿는 것 그 자체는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믿는 것과 회개하는 것은 어느 것 하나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요, 은혜이기도 하면서 우리에게 심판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확실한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올 수밖에 없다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죄인에 대한 확실한 선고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심판일 수밖에 없습니다. 벌벌 떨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기쁘게 행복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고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회개에 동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는 회개할 수 없다는 말이 히브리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을 저지른 사람이다 라고, 저주받은 자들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히브리서 저자는 확실하게 이 회개에 대해서 한 번밖에 없다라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이 회개를 너무 가볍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회개 확실히 이루어야 됩니다. 확실히 이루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다시는 내가 깨달은 그 죄를 다시는 행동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혼자서는 세상의 모든 유혹 가운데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내 삶이 어려워지면 금세 하나님이라는 그 신앙 자체를 내려놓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혼자가 아닌 둘이라면, 셋이라면, 여럿이라면 가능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 우리를 통해, 우리 공동체를 통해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던 그 제자들은요, 처음에는 실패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끝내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야 맙니다. 예수님이 사랑으로 보듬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회개하라, 다시는 이 죄를 범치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 여러분들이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다시금 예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돌아온다면 다시금 그 하나님의 나라는 재건될 겁니다. 우리 안에서도 분명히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 공동체가 깨어짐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끝난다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공동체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계시는 우리 복된교회 청년부라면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된교회 청년부를 하나님의 나라로 계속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서 시작하고 점점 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인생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겁니다. 그러면 어느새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칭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 안에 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임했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십시오. 이제 그 초대에 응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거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복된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는 그 회개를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이제 빠뜨리고는 얘기할 수 없겠죠. 논할 수 없겠죠. 그래서 그가 오신 이유라는 이 찬양의 가사를 한번 묵상하면서 한번 고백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이 찬양을 통해 알았으면 좋겠고, 이제 회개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그가 오신 이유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